부활을 위한 혹독한 체중 감량에 나선 토르 노아 신더가드 32. 가 과연 한국 프로야구 KBO리그 역수출의 신화를 이어갈 수 있을까? 신더가드는 27일 한국 시간 미국의 야구 팟캐스트 베이스볼 인사이더즈에 출연해 기회를 준다면 어디든 가고 싶다는 뜻을 밝혔다. 그는 또한 미국이 아닌 일본이나 한국에서 1년간 뛰는 조건도 괜찮다고 덧붙였다. 현역 생활을 계속하고 싶은 신더가드의 강한 의지가 엿보인다. 현재 신더가드는 예전에 100마일 구속을 자랑하던 토르가 아니다. 30대에 접어든 그는 많은 부상으로 인해 구속이 감소했다. 지난해 LA 다저스와 클리블랜드 가디언스에서 좋지 않은 성적을 거둔 신더가드는 올해 어느 팀에서도 부름을 받지 못했다. 한때 평균 99마일에 달하던 그의 포심 패스트볼은 이제 93마일 이하로 떨어졌다. 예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평범한 구속을 가진 투수가 되어버린 것이다. 이로 인해 성적은 급격히 하락했다. 2022 시즌까지는 몸 상태가 문제였지만 이제는 성적 자체가 크게 나빠졌다. 신더가드의 지난해 평균 자책점은 6.50에 달했다. 한때 토르라는 별명으로 메이저리그 최고 강속구를 자랑했던 신더가드는 그 당시 사이영상 후보로 손색이 없다는 평가를 받았다. 하지만 그의 건강 문제와 함께 메이저리그 최고 구속도 빠르게 감소했다. 2020 시즌을 건너뛰고 2021 시즌 복귀 당시 구속은 97.9마일에서 94.4마일로 줄었고 지난해에는 92.3마일로 더 감소했다. 이제는 강속구 투수로 불리기 어려운 신더가드. 그러나 그는 이른 나이에 은퇴하는 대신 다시 도전하기로 결심했다. 또한 최근 신더가드는 30파운드, 약 14kg를 감량하며 선수 생활을 연장하고 부활 의지를 보여주었다. 그가 이번 언급처럼 KBO 리그에 진출한다면 역수출의 신화가 하나 더 추가될 가능성이 있다. 신더가드의 아시아 무대 진출 가능성은 일본과 한국 프로야구 팬들 사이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다. 일본 프로야구는 외국인 투수에게 꾸준히 기회를 제공하며 그들이 최대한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왔다. 한국 역시 외국인 투수들의 활약으로 리그의 경쟁력을 높여왔고 신더가드와 같은 강속구 투수가 합류한다면 흥미로운 시너지가 예상된다. 신더가드의 발언은 그가 단순한 관심을 넘어서 자신의 경력에서 새로운 전환점을 찾으려는 의지를 보이고 있음을 시사한다.
그는 메이저 리그 복귀를 목표로 하면서도 아시아 무대에서의 도전으로 야구 인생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겠다는 결심을 내비쳤다. 또한 일본이나 한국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메이저 리그로 돌아간 사례들이 많다는 점을 언급하며 아시아에서 자신의 커리어를 새롭게 전환하려는 의지를 드러낸 것으로 볼 수 있다. 아시아 리그는 메이저 리그 복귀를 원하는 선수들에게 중요한 기회의 장으로 자리 잡았다. 신더가드도 이에 주목하며 일본이나 한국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면 다시 메이저리그로 복귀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있다. 과거 일본과 한국에서 성공을 거둔 몇몇 선수가 메이저리그로 돌아와 의미 있는 성과를 거둔 사례들이 있다는 점에서 신더가드의 아시아 리그 진출 의지는 더욱 뚜렷해졌다. 한편 신더가드는 과거 에이스에서 함께 뛰었던 오타니 슈헤이에 대해 큰 존경을 표했다. 오타니는 올 시즌 대 다저스에서 타율 3할 1푼 6리, 6타수 197안타, 54홈런, 134타점, OPS 1.036을 기록하며 커리어 하이 시즌을 보냈고 메이저 리그 역사상 처음으로 지명타자 포지션에서 MVP를 수상하며 새로운 역사를 썼다. 신더가드는 오타니가 단순히 홈런을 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지명타자라는 포지션의 수준을 한층 끌어올렸다고 평가하며 그를 찬양했다. 또한 오타니의 전천후 활약은 다른 선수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으며 자신도 그런 높은 목표를 세우고 도전하고 싶다고 밝혔다. 그는 에인절스에서 함께 뛰었던 시절 오타니의 진정성과 프로의식이 인상 깊었다며 그가 뛰어난 선수를 넘어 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리더임을 강조했다. 신더가드의 메이저 리그 여정과 아시아 리그 진출의 배경을 살펴보면 신더가드는 2015년 뉴욕 메츠에서 메이저 리그에 데뷔하여 강속구 투수로 주목받았다. 이후 에인절스, 필라델피아 필리스, 레이 다저스, 클리블랜드 가디언스 등에서 활약하며 메이저 리그 통산 164경기에 출전했다. 하지만 최근 몇 년 동안 부상과 부진이 겹치면서 성적이 하락했고 현재는 무적 신분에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메이저리그 복귀를 목표로 강도 높은 훈련을 계속하고 있다. 특히 일본과 한국 리그에서 기회를 찾으려는 것은 새로운 환경에서 자신의 경쟁력을 다시 한번 증명하려는 열망을 나타낸다. 아시아 무대에서의 도전이 단순히 커리어를 이어가는 방법에 그치지 않고 그의 야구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을 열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59승 47패, 평균 자책점 3.7의 통산 성적을 기록한 신더가드는 메이저리그에서 꾸준히 좋은 성과를 거두었다. 2016년 뉴욕 메츠에서 14승을 올리며 개인 한 시즌 최다 승수를 기록했으며 2018년에는 13승, 2019년에는 10승을 기록하며 강력한 투수로 자리 잡았다. 그러나 올 시즌 클리블랜드 가디언스 소속으로 6경기에 나서 1승 2패, 평균 자책점 5.26으로 부진한 성적을 남기고 결국 8월에 양도지명 처리가 되어 팀을 떠났다. 이러한 성적 부진에도 불구하고 그의 경력은 여전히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 그는 메이저리그에서 긴 경력을 통해 자신이 여전히 경쟁력을 갖추고 있음을 증명하고자 한다. 기아 타이거즈는 2025 시즌을 대비하며 외국인 선수 구성을 위한 계획을 세우고 있으며 그 가운데 가장 큰 변수로 떠오른 이름은 에릭 라워 3이다. 라오는 2023년 8월 기아에 합류하여 부상으로 인해 공백이 생긴 선발 투수진을 메우기 위해 투입됐다. 비록 일부 기대에 미치지 못한 성적을 기록했지만 여전히 강력한 구위와 메이저리그 경험을 가진 투수로 평가받고 있다. 라오는 기아에서 시즌 막바지까지 선발 로테이션을 소화하며 팀에 기여했으나 팀은 그의 재계약 여부에 대해 신중한 입장을 취하고 있다. 라오의 2023년 기아에서의 성적과 기여. 라오는 시즌 중반 기아에 합류했을 당시 팀은 선발 투수진의 부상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다. 그는 긴급히 투입된 상황에서도 꾸준히 마운드에 올라 선발진의 공백을 메우는 데 힘썼다. 그러나 시즌 전체를 기준으로 보면 그의 성적은 평균 자책점과 승률 면에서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 기아는 이러한 점을 고려해 그와의 재계약 대신 새로운 외국인 투수를 영입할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 우승을 위해 헌신한 선수에 대한 애정과 의리를 지켜야 할지 아니면 냉철하게 상황을 분석하여 결정해야 할지 고민이 된다. 기아 타이거즈와 소크라테스의 동행은 내년에도 계속될 수 있을까? 통합 우승을 차지한 기아는 겨울철에도 분주하다. 우승에 만족하는 것은 프로다운 자세가 아니다. 2년 연속 우승을 목표로 팀을 더욱 강화하려는 노력이 계속되고 있다. 이러한 의지는 외국인 선수 계약에서부터 엿볼 수 있다. 기아는 올해 에이스 역할을 훌륭히 소화한 네일에게 무려 180만 달러라는 큰 금액을 안겼다. 올해 연봉이 70만 달러였던 점을 감안하면 역대급 인상이라고 할 수 있다. 문제는 나머지 두 자리다. 우선 기대에 미치지 못한 대체 선수 라우어와의 결별은 거의 확정적이다. 네일과 함께 건강한 몸으로 꾸준히 던질 수 있는 투수를 찾고 있다. 메이저리그급 투수를 영입한 두산 등 타 팀들의 공격적인 외인 구성 전략을 고려할 때 네일에 버금가는 2선발이거나 아니면 네일을 능가하는 1선발급 외국인 투수를 찾는 것이 최상이다. 소크라테스. 그는 기아 구단과 팬들에게 많은 감정을 선사한 마성의 존재다. 2022년에 첫 계약을 체결하고 벌써 3년을 함께했다.
확실한 캐릭터를 지닌 선수다. 시즌 초반 부진을 겪고 퇴출설에 시달릴 때쯤 마법처럼 살아나며 시즌을 마무리할 때는 결국 성적으로 보여줄 것을 모두 보여준다. 그래서 매년 재계약을 할 수밖에 없었던 기아였다. 올해는 더욱 고민스럽다. 우선 통합 우승에 큰 기여를 했다. 소크라테스 혼자서 우승을 이끌었다고 할 수는 없지만 분명 그만한 가치를 했다. 기아는 더 나은 선수가 나타나면 소크라테스와의 이별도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혔다. 일반적으로 팀이 통합 우승을 하면 그 공로를 인정해 재계약을 하지만 기아는 냉철하게 현실을 판단하고 있다. 정에 휘둘리지는 않겠다는 입장이다. 물론 그렇다고 소크라테스의 재계약이 완전히 불가능한 것은 아니다. 더 나은 선수를 찾지 못할 수도 있고 연봉 협상에서 소크라테스가 과도한 인상을 요구하지 않는다면 양측이 정격 합의할 가능성도 여전히 존재한다.